네, 카카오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카카오 지금 보시게 되면 주가 자체가 이번에 좋은 뉴스가 하나 있었어요. 바로 롤백까지는 아니고 지금 카카오 주가가 빠진 게 사실 카카오 업데이트가 지금 좀 개판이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좀 빠진 영향도 있는데 어, 아무래도 네, 어제 뉴스로 보니까 다시 되돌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인스타처럼 나오는 그 사진 화면은 없애기로 하고 다른 내용들을 좀 남겨놓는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저는 오히려 그건 좀 좋았거든요. 안 읽은 표시가 나오는 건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건 좋은데 어 근데 저는 업데이트는 안 해가지고 그렇게 인스타처럼 나온다는 게 되게 이질적일 것 같긴 합니다. 잠깐 다른 얘기 했는데 그래서 실제 어, 그 부분에 대한 악재는 해소가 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마지막 이 사 분기 안으로 또 해결한다고 하니까 바로 해결되는 건 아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에 그것 때문에 제가 볼 때 급락이 좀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지지받는 라인에서 지금 오늘 아침에 제가 이거 어 주가 이거 양봉으로 마감해주나? 그러면 매수해봐야 되겠다라는 관점으로 지금 지켜보고 있었는데 결국은 뭐예요? 음봉으로 마감을 해줬습니다. 제가 어제 뭐라 그랬죠? 자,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 자체가 저점을, 저점을 이렇게 높여가면서 주가를 또 위에서 올 저점과 고점에 올라온 길에 중심가를 지지해 주려는 모양을 가지면서 주가 위에서 매집해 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즉 주가는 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앞에 있는 매물대에 매집을 해주고, 자, 얘를 좀 더 놔봐. 어. 자, 앞전에 있는 요게 매물대라고 말씀드렸죠. 이 매물대를 뭐하고 있어요? 매집해 주려는 흐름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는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를 오늘 이탈을 안 해주길 바랬거든요. 사실 이탈해 주기는 조금 돌아갈 수 있어서 저는 내일이라도 당장 다시 한번 오일선 위로 올라타는 양봉이 있다면 매수 관점에서 좀 보고 싶어요. 그래서 실제 주가, 하락하던 주가를 내 중심가 라인 지지받고 반등해주면서 매집해주고 앞에 있는 매물대를 매집해주고 횡보를 해줬거든요. 횡보해주고 눌러줬다가 다시 매집해줬잖아요. 그러고 나서 지금 빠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도 보면 조금 이탈했지만 회복해줬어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탈해주더라도 회복을 해주는 모습을 보인다라고 하면 저는 카카오가 지금도 별로 비싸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카카오가 계속해서 변화하려고 하고 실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하면 이제 네이버 쪽으로다가 많이 대장주가 흘러갔다라고 하자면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아직 한은 총재는 아직까지 금융권에서 내 스테이블 코인, 원화 스테이블 코인 하길 원하고 금융권이랑 연결돼 있다라고 하면 카카오 같은 경우에 카카오뱅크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어, 금융권에서 만약 스테이블 코인을 거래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또 다나를 통해서 거래를 하게 될 것 같고, 그렇게 되면 카카오페이라든지 삼성페이라든지 네이버페이 같이 페이, 어, 모바일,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아무튼 갖고 있는 종목에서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거기 때문에 카카오는 오히려 이를 지금처럼 조정받고 여기서 누군가가 누군가가 매집해주고 있는 이 자리에서 매수하는 게 저는 오히려 좋은 자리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크게 봤을 때 주가 뭐예요? 자, 박스 치고 여기서 뭐예요? 매물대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죠? 이러고 나서 급등이 나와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급등은 이런 뒤에 나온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자리에서는 저는 어느 타점에서든 여기서 고점이 어디 있고 저점이 어디 있습니까? 그냥 매수하면 되는 거죠. 그러나 한호가라도 조금 유리하게 매수할 수 있는 자리는 뭐다? 다시 한번 짜당 이렇게 자 뭐한다? 양봉종가 오일선 위에 마감할 때 매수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러면 주가는 어디까지 반등을 할지 그 다음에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를 정할 건데 여기 급등 나올 수 있는 자리거든요. 아, 여러분들 그 전에 먼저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십만 구독자를 목표로 유튜브 채널 개설을 했어요. 그래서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께는 제가 두 가지의 혜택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왜냐하면 십만 구독자는 좀 빨리 달성하기 위해서요. 지금 제 차트에 보시면 노란색 신호 나오죠. 이 신호가 나오면 주가 반등하는데 이 반등 타점, 저점을 알려주는 신호 검색기 요거 제가 삼백만 원짜리 무료로 오늘 드릴 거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직업 특성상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시간상 장, 오전에 장중 매매를 합니다. 단기 트레이딩을 하는데 실제 제가 매매하는 매수 종목명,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을 여러분들이 공유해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제가 무료로 어, delay 없도록 네, 문자를 통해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나요? 공일공 삼구삼 팔삼오사가 제 핸드폰 번호인데요. 이쪽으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저를 구독하셨다고 두 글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답장을 보내드릴 겁니다. 답장은 제가 매매한 매매 종목명, 매수 타점, 익절 타점 보내드릴 건데, 자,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 오늘 매매했던 종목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기 보시면 오성첨단 소재 있죠. 자, 트럼프가 아침에 대마에 대해서 얘기하는 바람에 오성, 어, 대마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어요. 마리화나. 그래서 실질적으로 제가 오성첨단 소재 매수할 때 뭐라고 말씀드릴 거냐면 오성첨단 소재 지금, 이건 저는 지금 매수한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오성첨단 소재 천구백 원 이러고 하면 지금 제가 매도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오성첨단 소재 지금 매수해서 천구백 원에 매도했죠. 매수 타점, 익절 타점 있죠. 실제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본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뛰게 하면서 생색내지 않아요. 지금도 생색내려는 게 아니라 실제 제가 매매하는 종목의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다면 검색기 필요 없겠죠. 공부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래서 공부하는 데 도움 되시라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참고로 이런 식으로 전문가가 아침에 매매하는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 종목만 받아보시는 거 다른데 보니까 월 이백만 원, 월 삼백만 원 받더라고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 십만 구독자 빨리 모집하기 위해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께만 제공해 드릴 건데 구독하신 분들을 위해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하셨다고 구독 두 글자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또 어떤 종목을 매매했냐, 바이오비주라는 종목을 얘는 처음 매매해 본 것 같아요. 얘도 아침에 거래대금 오백억 이상 터지면서 대장주 등극해서 얘도 매수해서 네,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다. 그리고 아이씨티케이라는 종목도 매매 진행을 했습니다. 이것도 오늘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고요.
네, 뉴로파, 뉴로메카 이렇게 두 가지 종목에서 좀 마지막으로 총 다섯 종목으로 오늘 매매를 했네요. 이렇게 실제 매매하는 매수 종목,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 이렇게 전문가가 자기가 매수했던 종목들 타점 공개하면서 알려주는 전문가가 몇이나 되나요? 별로 없죠? 요것도 사 퍼센트, 어, 얘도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어요. 자, 이렇게 실제 매, 전문가가 자기 실력을 인증을 합니다. 매수 종목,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주가 뭐예요? 반등할 때마다 어, 이거 뭐냐, 매수하고 익절할 때마다 뭐예요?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려요. 따라하지 마시고 그냥 공부 차원에서 보시면 됩니다. 자, 방법 구독 눌러주시면 되고요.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중매매 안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제가 또 준비한 게 하나 있는데 그건 뭐냐, 여기 보시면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여기 보면, 아이고, 좀만 더 확대를 해서 볼게요. 자, 주가가 이렇게 보시면 바닥에서 신호, 노란색 신호가 보이실 겁니다. 자, 이렇게 노란색 신호가 나오면 주가는 뭐예요? 바닥이라는 거예요. 바닥은 뭐예요? 더 떨어질 데가 없는 게 바닥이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신호가 나오면 바닥인데 바닥은 힘이 없어요. 얘네가 반등할. 그래서 어느 정도 횡보하다가 상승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급등 검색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횡보하다 상승하니까, 자, 여기도 신호가 이렇게 나왔죠. 자, 신호가 이렇게 나오고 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자, 이 주 있다가 주가가 반등을 하는데 십사 퍼센트 반등이 나왔고요. 자, 여기도 신호가 나왔는데 얘는 네, 일, 이, 삼, 삼 일 만에 주가 십 퍼센트 반등한 거 볼 수 있고요. 얘도, 어, 얘도 금방 나왔고, 얘는 보통 일, 이, 삼, 사, 얘도 일주일 만에 주가 팔 퍼센트 이상 반등이 나왔고요. 얘도 보니까 일주일 만에 십일, 십일 퍼센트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얘도 보면 주가 여기서 상승하고 일 주, 한 이 주 만에 얘도 네, 팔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카카오도 보시게 되면 카카오도 여기 보면 신호 나오고 나서 일주일 있다가 주가가 이렇게 육 퍼센트 몇 프로야? 어, 이렇게 반등하는 거 볼 수 있고요. 여기서도 신호가 나오고 나서 여기서는 한 달 걸렸네. 한 달 걸려서 이렇게 삼십 퍼센트 상승 나오는 거 볼 수 있죠. 그래서 요 신호기는 급등 검색기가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이거는 눌림 타점이라든지 아니면 직장인분들, 가정주부님들 편안하게 종가 때 그냥 매수해서 언제 올라가나 기다리면 어느 순간 올라가 있는 그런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는 거고, 실력은 필요 없어요. 그냥 신호 뜨면 매매하면 됩니다. 너무 좋죠. 자, 요거를 제가 지금 삼백만 원짜리인데 무료로 이벤트를 드리고 있는데 위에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네, 여러분들 신호라고 두 글자 지금 남겨주시면 제가 이벤트 기간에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이벤트 기간에 신호 남겨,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이렇게 답장 보내드릴 건데 설정해서 쓰셔야 되기 때문에 설정하는 방법, 설정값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문자 받으신 대로 그대로 설정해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네, 이 신호 검색기는 이벤트 기간이 끝나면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벤트 기간 끝나기 전에 여러분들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제가 순차적으로 답장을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추석이 껴있기 때문에 대략 한 삼 주 정도 있다가 답장이 발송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보내주실수록 빨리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벤트 끝나기 전에 여러분들 그냥 지금 영상 보시는 지금 미루지 마시고 지금 보내세요. 또 미루다가 못 보내서 기회 놓치시면 그 후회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고로 이 신호검색기는 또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하도록 만들었어요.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우리 삼성전자 있으니까 삼성전자 차트 비교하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무겁다고 하는 그 삼성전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가장 무거운 종목인데도 노란색 별이 나오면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 여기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반등, 최근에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여기 확대해서 보면 자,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이 대형주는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는 거 아니잖아요. 대략 한 삼 퍼센트 정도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칠 퍼센트 반등 보니까 여기도 한 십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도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요렇게, 요렇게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여기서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기서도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반등을 하면 대략 한 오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여기서도 대략 한 삼 퍼센트 이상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어디야? 여기서도 또 대략 여기서만 또 삼 퍼센트 이상 반등 나오고, 여기까지 가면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 여기서도 육 퍼센트. 근데 만약에 이거를 수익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매수를 분할로 매수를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주가는 또 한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는 이런 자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대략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대략 구십 퍼센트, 음, 구십오 퍼센트 정도 확률로, 구십오 퍼센트 정도 확률로 잘 바닥을 잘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신호만 받아보실 분들은 문자 하셔가지고 네, 요 신호기 네, 받아가시면 되고요. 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핫하잖아요. 원전주로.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자, 바닥에서 별 신호가 나오죠. 그럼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바닥을, 요거는 거의 한 백 퍼센트죠. 바닥을 다져주는, 바닥이 나타나면 어, 이게 바닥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자, 엑스게이트 볼게요. 바닥에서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그러니까 이게 이천억짜리 종목인데 어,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다 상관없습니다. 반등이 이렇게 나와요. 자, 확대를 해서 볼게요.
어, 횡보하는 구간에 나오면 진짜 좋긴 한데, 왜냐면 횡보 구간은 먹을 자리가 많잖아요. 바닥에서 나오면 대략 한 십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오는 거고, 여기서도 보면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십삼 퍼센트. 여기서는 만약에 분할 매수를 딱 한다고 칠게요. 여기서 분할 매수를 여기까지 했어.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와서 신호 분할 매수 딱 하게 되면 여기서 또 몇 프로? 또 십칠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올 수, 나오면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주가 여기서는 또 백 퍼센트 갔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소형주도 이렇게 하게 되면 잘 맞습니다. 이런 것도 맞고, 아이씨티케이 이번에도 또 계속 상승하고 있는 아이씨티케이 신규 상장주는 대략 한 육 개월 정도 지나야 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도 바닥 잡아주고 바닥입니다 나오면 반등, 바닥입니다. 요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일만 명 이벤트로 네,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혼자 하시면서 내가 만약에 매매하는데 이렇게 별 신호가 떠 있다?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래서 아, 이 신호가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하면 손실은 보지 않겠구나. 그래도 대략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어, 잘 맞는 건 백 퍼센트 확률로 다 맞아버리니까 내가 그래서 분할 매수하고 일 차 매수한 다음에 자, 노란 별이 여기 또 떴어. 그럼 또 매수하는 게 아니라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한번 매수하고 그 다음에 대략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더 하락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추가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그렇게 진행하셔도 되고요. 별이 나오는데 그 요거 나, 별 나오고 나서 또 한번 별이 나왔다면 그때 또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만 하시면 진짜 웬만하면 잃지 않습니다. 욕심만 안 부리시면. 네, 그렇게 되는, 음, 신호기니까요. 요거는 제가 구독자님들 드리려고 만든 거니까 공일공, 네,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또는 이 신호만 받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호에 대한 수치만 받아보실 분들은 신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목표가가, 우리 목표가가 십오 퍼센트였어요. 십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현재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천만 원 매수를 했으면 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십 퍼센트에서 내가 십오 퍼센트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의 오 퍼센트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십오 퍼센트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십 퍼센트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오 퍼센트 개 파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십오 퍼센트였지만 내가 십 퍼센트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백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개파락을 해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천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오 퍼센트가 오르든 혹은 십 퍼센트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 백, 어, 십 퍼센트면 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백 플러스 백이 돼서 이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어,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네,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네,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공일공 네, 삼구오삼 팔삼오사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매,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아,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매매했던 한 두 가지 정도의 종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동영상 쇼츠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클로봇 같은 경우, 넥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에 올린 것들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넥스틸 한번 쳐볼까요? 하나씩 넥스틸. 네, 볼게요. 최근에 올린 게 보시게 되면 네, 언제죠? 삼월 사일 날 올리고 나서 자, 삼월 사일이 이날인데요. 장대 양봉 이후에 이날 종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이날 이후에 저희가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어, 휴스틸, 넥스틸은 제가 종가로 매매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동영상을 다시 클릭하시면 제가 언제 있죠? 넥스틸, 휴스틸 어딨니? 자, 여기 보면 써있죠? 종가 매수 가능하다. 종가 매수 가능하다. 휴스틸도 뭐라고요? 종가 매수 가능하다. 그러면 휴스틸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했는지. 삼월 사일날 또 얘기했죠. 엘엔지 관련해가지고 삼월 사일 휴스틸, 휴스틸도 볼까요?
네, 휴스틸도 보면 삼월 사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그죠? 삼월 사일 보이시죠? 자, 삼월 사일날 들어가서 이날도 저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십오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저희가. 어, 휴스틸도 십오 퍼센트 이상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지 보시면 네, 저희가 뭐 또 최근에 많이 먹고 나온 게 사면이 있어요. 또 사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사면을 또 보면 사면을 언제부터 저희가 계속 잘라먹게 했었냐면, 자, 보면 일 개월 전이죠. 일 개월 전에 뭐라 그래요? 어, 사면 수익 실현을 재매수합니다. 이거 계속 수익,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네, 누적 수익 칠십 퍼센트 수익. 자, 그러면 사면을 보면 자, 계속해서 우리가 처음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해서 계속 끊어먹기 해서 사면은 지금 이백 퍼센트 이상, 어, 대표적인 저희 종목이죠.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현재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뭐한다? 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일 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이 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이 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이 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일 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이 파에서 눌림, 그리고 삼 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이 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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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수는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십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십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잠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나중에 올려드리고, 어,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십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네, 카카오 돌아와서 보도록 할게요. 카카오는 지금 요게 하나의 매, 매집하고 있는 자리예요. 얼마나 더 횡보가 진행이 될지 모르겠지만 정부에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법안 내용이 나오면 얘는 또 한번 급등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해서 매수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 그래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혹시 더 떨어진다면 너무 thank you인데 매수하신 분들은 죄송합니다. 더 떨어지면 이 자리 너무 thank you죠. 사만 오천 원. 하, 오면 좋겠다. 어, 일단 떨어지면 여기는 그냥 뭐 다 팔고 사야죠. 여기, 여기까지 떨어지면 언젠간 갈 거다라고 생각하고 다 팔고 사야죠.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 시월 이십일일 날 김범수 회장 구속에 대한 판결 나오거든요. 그것도 하나의 어, 지나칠 수 없는 내용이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 돼요. 그 정도 악재 그날 좀 이렇게 하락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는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셔야 되겠고요. 주가 반등할 때 뭐 한다? 전고 라인까지 다시 한번 터치하고 눌러 어 뭐냐 반등해 줄 겁니다. 요 자리 자체가 하나의 매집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 한번 다시 한번 매집해주고 이렇게 더 이상 저점 깨지 않고 주가, 주가 돌파 나올 거거든요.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실 때 어, 참고하셔서 익절 라인 잡으셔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까지 주가 내려오면 어차피 추세가 이렇게 망가진 거잖아요. 그럼 추세 고점 다시 한번 내가 매수했던 본전가 근처에서 익절하시고 눌러주면 다시 재매수하고 반등할 때 익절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 여기서부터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는 건 박스를 여기서 치겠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박스 돌파할 때 또 매수하시면 되고, 아니면 나는 지금부터 스윙 위주로 갈 거야 라고 하시면 그냥 버티세요. 스윙인데 뭘 버텨야지. 그러면서 버티는데 그래도 수익은 보면 좋잖아요. 버티다가 반등 나오면 여기 돌파할 때 절반 익절하고 또 위에서 좀 버티다가 떨어지면 다시 한번 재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매매하셔도 충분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카카오는 계속 영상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매매 따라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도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하신 분들은 까먹지 마시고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하셨다고 구독 두 글자 꼭 남겨주시고요. 이렇게 바닥에서 나온 신호검색기 요거 필요하신 분들 네, 많으실 텐데 요거 이벤트 기간 끝나면 더 이상 무료 아닙니다. 자, 이벤트 기간 끝나면 더 이상 받아볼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루지 마시고 지금 네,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추석 잘 보내시고요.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